자, 이번에는 이거 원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이 1레벨. 이렇게 측면. 오, 뭐야? 탭에서 아래 스킬을 선택하라고? 사선, 관통, 전방. 아, 4개까지 고를 수 있구나. 아, 이거 취소는 못하나? 아, 취소 안되네. 무적할까? 네, 무적해야겠다. 그냥. 오, 측면에다가, 우와, 이거 뭐야? 대박이다. 좋은 어빌리티를 고르고 게임을 시작한다고? 에? 뭐야? 끝이야? 뭐야? <laughs> 뭐야, 씨. 야, 이게 뭐야? 자, 일단 너무 아, 늘어났네. 늘어났습니다. 또 한번 해볼게요. 이거 어빌리티 <laughs> 왜 고른 거야? 나중 가서 좀 어려워지긴 하겠죠. 일단 multi-shot, 반동, 측면. 일단 초반에 쉬울 것 같으니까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, 개웃기네. 또 끝났잖아. <laughs> 이게 쭉쭉 늘어나나 봐요. 위에 이거 저 뭐야? 저 포션은 뭐지? 와, 어빌 대박. 와, 어빌 개 좋아. <laughs> 너무 좋은데 이거? 너무 일찍 끝나서 아쉽다. 어빌 이렇게 먹기 힘든데. 이게 어디까지 있는 거야? <clears throat> 와, 근데 골드 5천 골드를 준다고? 아, 골드 많이 주네. 오, 되게 단시간에 골드 많이 주네요. 이건 뭐지? 이건 또 뭐? 시간의 보상의 룬이 2%만큼 증가했습니다. 이거 룬을 좀 모으고 싶은데. 자, 원정 좀 더 해볼게요. 근데 한번 이제 클리어 한 데는 다시 못 하나 봐요.
와, 부엉이 개 좋은 것 같아. 공속 봐봐. 골드 짭짤해. 오, 보석도 주네? 오. 뭐야, 여기는 계속 할 수 있는 건가? 뭐가 소모되는 게 없는 것 같아. 우와, 대박. <laughs> 드래곤볼. 좀 재밌는 걸 많이 업데이트했다. 와, 이번엔 공격력 보소. 일단 좀만 더 해볼게요. 오, 이번엔 화살. <laughs> 재밌게 잘했네. 이게 어빌리티가 나오는 게 유저가 다 똑같나 보네. 랜덤이 아니고. 보스는 없는 건가? 이거 좀 하다 보면은 어빌리티 좀 이렇게 뭐야, 좋은 거 선정하는 도움이 좀 되긴 하겠네요. 빠르게 좀 고르는 그게 늘 것 같아. 보스는 없나 본데요? 이거? 좀 시시하다. 생각보다. 시시해. 어? 아, 여기가 이제 조금 늘어났네. 여기 웨이브가 생겼네요.
근데 이 아야나 스킬이 조금 위험한 게 <clears throat> 이게 잘 안 보이면 텔레포트를 밟았을 때 적 바로 앞으로 가가지고 박아버려서 죽을 수도 있겠다. 이제 점점 좀 길게 하는 느낌이 들어요. 조금 방에 하나씩밖에 없나 봐요, 지금. 방들이 하나씩밖에 없나 봐. 여기 위쪽에 보스방이 있네요. 뭐야, 몇 탄에 있는 거지? 15? 15 챕터에, 아, 15 뭐라 해야 돼? 15 챕터 맞나? <laughs> 15레벨? 거기는 보스방이 있네요. 일단 거기까지 한번 가볼게요. 응? 뭐야 이거?
여기 좀 쉬워서 보이즈 로브였나? 독속성 하는 거. 그게 좋을 수도 있겠다. 그거 끼고 와야겠네요. 보이드 로브? 방에 있는 모든 적한테 독속성 공격을 하는 그 보이드 로브를 위한 원정인 것 같아. 이거를 끼고 한번 해볼게요. 좀 더 빨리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반동. 맞아요. 이게 나은 것 같은데? 일단 나중 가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방이 하나밖에 없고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난이도기 때문에 이게 조금 더 빨리 죽이는 느낌이 들어요. 자, 이제 보스죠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방. 여긴 5개 선택을 하네요. 보스방은. 신기하네. 피해 갈증이나 할까? 보스 하나밖에 안 나오는 거 아닌가? 아, 잠복 몬스터들도 있구나. 오케이. 너무 쉽게 끝나버렸네. <laughs> 일단은 일반, 오! 오, 뭐야? 장비를 주네요. 열쇠랑 보석도 주고. 보상이 괜찮다. 이게 광고, 아, 뭐야. 예고편을 보니까 에픽 장비도 막 주는 것 같던데, 이걸 좀 빨리 클리어하는 게 좋을 수도 있겠다. 근데 이건 뭔지 잘 모르겠다. 모르겠네요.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어. 죽으면 쓸 수 있는 그런 건가?
자, 어쨌든 지금까지 한번 원정을 한번 해봤는데, 나름 좀 보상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빨리 클리어하셔서 좋은 보상 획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